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저는 장전에 멤버십 분들한테 어, 지금 다 팔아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정확하게 오후 다섯 시 사 분에 모든 것을 다 팔고 구십오 퍼센트 현금 가동률을 유지를 해놓은 상황입니다. 자, 비엠엘알도 영 점 칠 퍼센트 손절을 했고요. 서클은 이 퍼센트, 나머지는 수익이 좋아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손실 나는 건 없습니다. Ethereum을 보시면 제가 코인 관심이 없어서 한동안 안 봤는데 어우, 심각한데요. 여기 보시면 우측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고요. 대파동 저항선 안으로 인이 되었습니다. 이런 거는 매우 안 좋은 거예요. 안 봐도 오늘 이거 만약에 이십일 선이 뚫리면 백일 선까지 급락하고요. 그냥 하락세경이에요. 하락세경. 하락세경으로 쭉 진행이 되는데 어디에서 멈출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우측 breakout 나오기 전까지는 코인 투자하면 안 되고요. Bitcoin도 마찬가지입니다. Bitcoin. 지금 이 모멘텀이 유지되면 이십일 선까지 급락은 뭐 그냥 정해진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런 거 영상 안 올려도 되는데, 어, 비엠엘알 buy the dip에서 평단을 낮춘 거, 그거 영 점 칠 퍼센트 손절 쳤고요. 서클 같은 경우는 어제 잠시 들어가서 이 서클이 차트적으로 보면 우측 breakout에서 좀 view, 좋은 view를 보일 줄 알았는데 이 서클은 코인 시장이 급락을 해보면 같이 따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서클 이 퍼센트, 어, 손절을 했고, 어제 단타로 들어갔던 거 뭐 아이온큐 레버리지 그 십 퍼센트 났고요. 어, 에스엠알 오 퍼센트, 나머지 기타 등등등등 다 수익이 났습니다. 그래서 열 개의 포트폴리오, 열 개의 포트폴리오에 최대 분산을 해놓은 상황에서 두 개가 손실이 났고 여덟 개가 다 수익이 나는 상황이고, 저함적으로 보면 꽤 괜찮은 단타 전략이었다. 네, 그렇게 해서 지금 저는 옥시, 그 다음에 천연가스, 천연가스 기업 이거 세 개만 가지고 있고 오 퍼센트 포지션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이거는 그냥 가져가고 나머지는 싹 다 팔았습니다. 다 팔았습니다. 유나일 같은 경우도 다 팔았습니다. 모든 거 다 팔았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 현금 가동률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